양돈 산업에서 안정적인 육성돈 사육은 농장 경영의 핵심입니다. 육성돈은 빠른 성장 속도, 단축된 사육기간, 그리고 우수한 육성률이 중요합니다. 현재 우리나라 양돈 성적은 이후 후 육성률 칠십칠 점 사 퍼센트, 출하일령 이백칠 일 엠에스와이 십칠 점 칠 수준입니다. 농장 성적 향상을 위해 육성률 증가와 출하일령 단축을 위한 체계적인 육성돈 사양관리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우리 농협사료는 우수한 양돈 제품과 서비스로 농장 생산성 향상을 지원하며 농가 소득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지금부터 농협사료의 양돈사료 제품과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농협사료는 전국적으로 신선한 사료를 즉시 공급할 수 있는 생산 공장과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권역별 센터와 지사에서는 지역과 고객 맞춤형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농협사료의 양돈사료는 두 가지 특장점이 있습니다. 첫째, 빠른 성장 속도, 설사 예방, 면역체계 강화, 장 건강 개선으로 높은 성장률을 실현합니다. 둘째, 섭취량 증가, 소화 효율 향상, 계절별 맞춤 영양으로 뛰어난 사료 효율을 자랑합니다. 바이오 공장은 비타민, 미네랄, 생균제, 이스트 culture를 체계적인 분석과 실시간 품질 관리를 통해 최고 품질의 제품을 생산합니다. 전국 공장에서는 스마트 솔루션을 도입해 생산 이력 관리, 재고 관리, 전력 관리, 집진기 운영을 통해 품질 균일화와 생산성 향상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양돈 사료는 가루와 펠렛 형태로 생산되며 최적의 입자도와 펠렛 사이즈, 경도를 관리합니다. 전국 각지의 지역 팀장들의 전문 사양 컨설팅을 통해 육성돈 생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양돈 농가의 희망 축산, 내일이 있는 축산을 위한 평생 파트너 농협사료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